야, 안에 진짜 실루엣이 약간씩 보이긴 한다. 뭐가 보이, 어, 보인다, 여기서. 실루엣이.
저기 잠깐만요. 저 한 번만 테스트 좀.
어? 진짜?
이거 한번 크 필처럼 크게 크게 쌓아 놓은 다음 그 안에 다들 안에 들어가 보는 건 어떨까요?
아, 다들 제 쪽 보세요.
왜요?
네, 스크린샷 하나 찍을게.
<laughs>
아, 하나, 둘, 셋. 아, 오케이.
와, 우주 탐험. 마크에서 우주 탐험.
아,
아,
씹어줘. 아, 잠깐만.
아, 야, 눈 아파, 나가자.
혹시나 강한.
<laughs> 눈 아파, 나가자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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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나
여기서
나가자.
눈 아파, 잠깐만.
나가야겠어.
나가자, 나가자.
흑룡, 흑룡, 내 생각에 너 편집하는데 눈 아프다.
<laughs>